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 올라요, 내려요?
내립니다.
그렇죠. 내가 팔면은
오릅니다.
올라요, 내려요?
오릅니다.
이거 왜 그래요? 똥손이라서 그래요? 왜 그래요?
이제 쉽게 생각해서 뭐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사람이 그렇죠.
그렇죠.
이런 손 아니면 보통 뭐 생선장수 얘기도 있습니다. 내가 사면 보통 두 토막 세 토막 나요, 안 나요?
납니다.
내가 사는 종목마다 두 토막 세 토막 나죠.
예.
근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내가 제일 바보기 때문에 그래요. 주식 투자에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주식을 사면은 예를 들어서 뭐 10만 원을 샀다. 그러면 내가 이걸 살 때는 10만 원보다 더 비싸게 사줄 바보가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렇게 있다고 믿고 이 주식을 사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근데 항상 내가 살 때 되면은 맨 마지막이에요, 맨 처음이에요?
맨 마지막입니다.
맨 마지막이 되죠. 항상 내가 주식을 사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살 때는 왜 문제가 되냐면 항상 타이밍상 신문이나 뭐 이런 뉴스에서 보면 항상 주식이 오른다고 한참 오르고 처음에 오를 때 안 사고 그 다음에 또 쭉쭉 오를 때도 안 사고 나중에 돼갖고 주식 야 뭐 누가 샀는데 뭐 얼마 올랐다 많이 올랐다 몇억 벌었다 이럴 때 되면 주식 사지요.
예.
그때 되면 거의 끝물입니다. 일반인이 살 때는 거의 끝물이에요. 그런 뉴스를 보고 사기 때문에 다 누구나 돈을 벌었다고 사기 때문에 끝이에요. 근데 더 얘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살 바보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아파트도 그래요, 안 그래요? 내가 사고 나면 이제 올라요, 내려요?
오릅니다.
내리죠. 내가 사고 나면은 보통.
아, 내가 사는 예.
그래서 내가 사는 것보다 더 비싸게 사줄 바보들이 이제 더 이상 나보다 더 바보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식이 내리는 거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팔면은, 내가 팔 때 되면 올랐을 때 팔아요? 보통 내렸을 때 팔아요?
올랐을 때 팝니다.
아, 똑똑하네요. 일반적으로는 보통 내려가면 팔게 됩니다. 올라갈 때는 더 오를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팔지를 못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가 팔 때 되면 내리는 이유는 내가 팔 때 되면은 아, 이 가격보다 더 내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팔려고 하는데 그때 되면은 이 주식이 가장 싼 가격이 됩니다. 대부분 이런 시스템 속으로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식을 사고 팔 때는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팔고 이렇게 하면은 계속 계좌는 녹아내립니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걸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살 때 사면 내리고 팔면 오르는 걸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종목을 잘 골라야 됩니다. 뭘 하든지 간에. 그러면은 내가 샀는 종목이 우량주라 그러면은 내려가더라도 나중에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그렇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할 거는 뭐냐면은 주식 종목을 잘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데 거 골라야 돼요? 안 좋은 데 거 골라야 돼요? 주식을.
좋은 데가 골라야 됩니다.
좋은 데 게 어디라 그랬어요?
우량주요.
그렇죠. 우량주 중에서도 그렇지.
미국 주식.
제가 왜 자꾸 미국 주식을 얘기하냐면은 세계에서 56, 54%가 미국 주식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1.6%밖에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자, 자갈밭이 있고 기름지밭이 있어요. 이거는 자갈, 이거는 기름지밭. 그러면은 씨를 뿌리면은 어디에 뿌리겠어요? 자갈밭에 뿌릴래? 기름진 밭에 뿌릴래요?
기름진 밭에요.
기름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모르죠. 여기가 자갈밭인지 기름진 밭인지 모르고 뿌리지, 그죠?
예.
음.
그러면 주식을 사더라도 어떻게 되냐면은 자갈밭에 뿌리더라도 100개의 씨앗을 뿌리고 기름진 밭에도 100개의 씨앗을 뿌려요. 그러면 100개의 씨앗을 뿌려도 자갈밭에 뿌리더라도 100개 다 죽어요. 독한 것들 몇 마리 살아남아요.
삽니다. 몇 마리.
그렇죠. 이게 8대2라 그랬는데 보통 80% 살고 20% 죽는데 자갈밭 같은 경우는 2를 다시 8대2로 나누면은 4%라 그랬죠. 그죠?
예.
4% 자갈밭에 뿌리더라도 100개를 뿌리더라도 4마리 정도의 독한 종자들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올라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름진 밭에 100개 뿌리면은 100개 다 살아요. 그래도 멍청한 것들은 또 몇 개 죽어요.
몇 개는 죽습니다.
그렇죠. 여기서도 한 4개 정도 죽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자갈밭이냐 기름진 밭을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지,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느 밭에 뿌려야 되겠어요?
기름진 밭에 뿌려요.
그래서 기름진 밭은 어느 나라 주식이라고요?
미국 주식.
그렇죠. 이렇게 미국 주식에 사게 되면은 미국에서 우량주를 나스닥 100이나 UPRO나 이런 걸 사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내가 샀을 때 주식이 내리더라도 기다리고 계속 매입을 하고 하다 보면 나중에 되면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라요. 고르는 자체, 여기 가면은 96개의 씨앗이 다 죽어버리고 기름진 밭에 오면은 최소한 4개 빼고는 다 살아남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미국 주식을 계속 강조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여기 그리고 독한 것들이 있어요. 여기서 4개 살아남았다 그래가지고 나는 주식 투자를 잘하고 막 이렇게 한다고 얘기하죠. 근데 그게 내가 될 거라는 생각은 절대 버려야 돼요. 아주 독한 것들입니다. 쉽게 안 돼요. 살아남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더라도 기름진 밭은 아까 얘기했듯이 나스닥 100이라든가 우량주를 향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어떤 종목이겠어요?
삼성이나
그렇죠. 거의 삼성 하나밖에 없어요. 국내 주식은 제가 얘기했는 게 뭐 ETF 들어가더라도 삼성 관련된 거나 이런 것들 말고는 크게 뭐 이렇게 우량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식을 살 때 사면은 내리고 팔면은 오른 이유는 내가 종목을 잘못 골랐기 때문에 그래요. 어디에 들어갈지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내가 기름진 밭, 나스닥 100이라든가 미국 주식이나 우량주에 넣어놨을 때는 지속적으로 적립식으로 하다 보면은 나중에 돼도 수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네.